자기 전에 먹으면 안 되는 음식. 음식물 섭취는 수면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자기 전 섭취하는 음식에 따라 수면의 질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자기 전에 먹으면 안 되는 음식 4가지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카페인이 포함된 음식 및 음료. 커피, 녹차, 콜라 등 카페인이 함유된 음료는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. 카페인은 각성 효과가 있어 수면 시간을 단축시키고 수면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. 알코올. 알코올은 초기 수면을 도와줄 수 있지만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고 렘수면 단계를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잠들기 한두 시간 전에는 알코올 섭취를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. 자극적이거나 기름진 음식, 매운 음식, 기름진 음식, 토마토 소스 등은 소화 과정에서 불편함을 느낄 수 있어 수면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. 또한 이러한 음식은 위산 분비를 증가시켜 역류성 식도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당분이 많은 음식, 단순당이 많이 들어간 음료나 사탕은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. 당분 섭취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준을 불안정하게 만들어 수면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자기 전 먹으면 안 되는 음식 4가지. 추가로 말씀드리면 잠들기 전 과도한 물 섭취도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. 수면 전 60에서 90분 전에는 물 섭취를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. 카페인이 수면에 미치는 영향, 수면 방해. 카페인은 중추신경계를 자극하여 각성 효과를 나타냅니다. 이로 인해 수면 시간이 지연되고 수면의 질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. 렘수면 단축. 카페인은 렘수면 단계를 단축시켜 수면의 질을 떨어뜨립니다. 렘수면은 뇌 활동이 가장 활발한 단계로 이 단계가 충분하지 않으면 피로감과 집중력 저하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섭취 시간에 따른 영향 차이. 카페인 섭취 시간에 따라 수면에 미치는 영향이 다릅니다. 저녁 늦게 섭취하면 수면 방해가 크지만 아침에 섭취하면 수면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개인차 존재. 카페인에 대한 민감도는 개인마다 다릅니다. 일부 사람들은 카페인 섭취 후에도 잘 수면을 취할 수 있지만 다른 사람들은 수면 방해를 겪을 수 있습니다.